내 땅인데 왜 집을 못 짓죠? 건축법에선 도로 조건을 충족해야 건축이 가능합니다. 핵심은 두 가지예요. 첫째, 도로 폭이 사 미터 이상일 것. 둘째, 내 땅이 그 도로에 이 미터 이상 접해야 합니다. 이걸 접도 요건이라고 부릅니다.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. 모든 도로가 법적으로 도로로 인정되는 게 아니라는 것. 자, 그럼 예외적으로 인정될 수 있는 도로 어떤 게 있을까요? 사도 사유지 도로. 다른 땅을 통과하는 길이라도 지자체가 건축법상 도로로 간주하면 건축 가능. 국어. 물길로 등록된 땅도 실제로 통행로로 사용되고 있다면 도로로 인정될 수 있습니다. 도로 예정지. 지적돼선 도로가 아니어도 도시계획상 도로로 지정되어 있으면 건축 허용될 수 있어요. 다만 이런 예외들은 모두 지자체 건축과에서 개별 심사를 거쳐야 해요. 읍이면 지역일수록 유연한 해석이 가능하지만 동급 도시 지역은 훨씬 엄격합니다. 결론은 딱 하나. 내 땅이 도로에 이 미터 이상 접하고 그 도로가 법적으로 인정되는 도로인지 꼭 확인하세요. 지적도, 토지 이용 계획 확인서, 건축과 문의는 필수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부자로 가는 가장 빠른 지름길입니다.